자, 이 문제 봅시다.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뭐래? 이 루트 이지, 천하나?
네.
자, 그러면 X축과 만나는 점을 우리는 뭐라고 하지? 뭐라고 하지?
뭐라고 하죠?
Y를 영으로 했을 때 근이라고 하죠. 그죠? 어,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니까 요거를 알파, 요거를 베타라고 놓읍시다. 그럼 요 거리가 뭐라는 거야? 이 루트 이라는 거지? 맞아요? 자, 베타가 큰지 알파가 큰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모르니까 뭘 붙여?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서 뭘 붙이면 돼? 절대값을 붙이면 되지? 이게 이 루트 이라는 거야. 됐어?
네.
어, 자, 그러면요. 요거 내가 보기 쉽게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해줄게. 자, 두 근이 나와 있으니까 뭐 쓰는 거야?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는 거지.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예요, 지금?
K.
이 케이고 알파 베타가 얼마야?
K.
K죠. 자, 요거를 뭐 합니까? 제곱을 합니다. 자, 제곱하면 절대값 없어지겠지?
네.
자, 이게 제곱하면 팔이 되죠. 자, 전개하면, 전개하기 전에 그냥 곱셈 공식의 변형 쓰면 돼. 좌변만 보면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이 알파 베타야.
네? 아, 사 알파 베타요.
이거 어, 사 알파 베타죠. 자, 그럼 좌변 씁시다. 이 케이 제곱이니까 사 케이 제곱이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케이 맞습니까?
네.
양변을 사로 나눕시다. 그럼 케이제곱 마이너스 케이는 이지. 넘기면 얼마 나와? 요렇게 나오지? 그럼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되니?
네. 네.
자, 케이는 뭐 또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뭐래?
또는
양수라니까 답이 뭐야?
이요.
이죠. 자, 다음 문제 보면요. 자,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자, 그러면 이거는 무슨 볼록이고? 위로 볼록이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니까 y를 영으로 바꾸면요. 이 차 방정식이 돼버리지. 그럼 이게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다는 거야. 그럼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 영보다 커야 돼. 판별식 써봅시다. 사분의 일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사 플러스 이 마이너스 케이지. 자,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k 더하기 얼마야? 육이지. 얘가 영보다 커야 되는데 그럼 k는 육보다 작게 되면 되죠. 육보다 작, 정수 중에서 가장 큰 값이니까 k는 뭐가 돼요? 오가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보면요. 이차 함수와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대. 무슨 소리야? 이차 함수 그려볼게. 그리고 직선을 그려봅시다. 자, 이게 한 점에서 만나려면 접한다는 소리죠. 자, 접하면 판별식이 뭐야? 영이지. 자, 그럼 연립해서 교점을 구해 해야 되니까 연립해서 자, y끼리 같다고 했습니다. 연립하면 이렇게 되죠. 자, 요거의 근이 중근이라는 소리니까 판별식은요, 사분의 일 쓸 수 있죠? 이로 나누면 육, 마이너스 육이니까 제곱하면 삼십육. 자, d는 영이 돼야 되죠. 삼십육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삼십육이 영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케이는 얼마? 자, 삼십육 더하기 삼십육 더해서 칠십이니까요. 넘어가면 마 칠십이입니다. k는 얼마 나와요? 삼, 이, 육, 이십사 나옵니다. 삼 이에서 뭘 그을 거야? 이 차 함수에 뭘 그을 거야? 접선을 구할 거야. 그을 거야. 그럼 접하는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라. 자, 이거는 무슨 볼록이니? 위로 볼록이죠. 그죠? 자, 접선이 어떻게 두 개 나와? 여기가 삼 이면? 예를 들어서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접선 요렇게 나오지. 어휴, 만난다고 생각해라. <laughs> 자, 접, 아이씨. <laughs> 자, 접선 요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접선이 뭐 요렇게, 요런 식으로 두 개가 나오겠죠? 어. 자, 점을 크게 그리면 접선이 되겠죠. 자, 그럴 때 기울기에 뭐를 구해라? 곱을 구해라. 기울기는 몇 개 나오겠어? 두 개 나오겠지. 자, 두 개의 곱을 구하라는 소리는 나중에 근과 계수의 관계도 나올 수 있다는 소리야. 자, 한번 해보자. 자, 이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은요. 요 공식 알아 몰라?
네.
알지만 까먹었지, 그지? 자, 요 공식 다시 기억해 주고요. 자, 그럼 와이 원 엑스 원에 집어넣어 줍니다. 와이 마이너스 이는 뭐야? m의 엑스 마이너스 삼이지. 그리고 전개해주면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이 맞니?
네.
자, 그럼 요거랑 뭐랑 연립해? 교점을 구해야 되지, 그지? 그럼 얘랑 얘랑 뭐해? 연립하는 거야. 자, 연립하면요, 뭐가 나왔어? 이 차 방정식 나와? 일 차 방정식 나와?
이차.
이 차 방정식 나오지겠지, 그지?
네.
그럼 그게 뭐면 돼? 접점이면? 접선이 있으면? 뭐가 영이면 돼?
판별식.
아, 판별식이 영이면 되죠, 그죠? 자, 요거 한번 연립해 봅시다. 구하세요. 자, 얘는 엠엑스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이가 되겠고, 넘기면 m 더하기 사 엑스, 그 다음에 넘기면 마 육이 되겠죠. 자, 그래서 판별식을 쓰면 접하니까 판별식이 영이 되겠지. 앞에서 배웠죠. 그러면 m제곱 플러스 팔 엠 플러스 십육 더하기 이십사니까 얼마 나와?
사십.
사십이 나오는데 어디 계산 틀렸나 보다. 어디가 틀렸어? 여기가 이였네, 그지? 사가 아니라 여기 지워지고 여기 지워주고.
자, 여기가 뭐였어요? 이였어요. 그럼 m 플러스 이를 제곱하면 몇 m? 사 엠이죠. 그 다음에 요 이 제곱하면 사 나오지? 뭐 나와? 이십팔 나오지. 자, 여기에 접선의 기울기를 엠 원이라고 하고 여기는 엠 투라고 해봐. 그럼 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은 엠 원과 엠 투죠. 그죠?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두 기울기의 곱은 뭐야? 이십팔이지, 그지? 에이분의 C. 자, 다음 문제 보면요. 자, 이거의 꼭지점이 뭐래? 이 직선 위에 있대. 그럼 일단은 꼭지점부터 구해봅시다. 자, 완전 제곱식 고쳐야겠지. 자, 첫 번째 두 개를 마이너스로 묶어버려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뭐로 나눠야 돼? 이로 나눠야 되지? 자, 이로 나누면 뭐야? 마이너스 에이죠. 맞지? 얘를 뭐해서 빼? 제곱해서 빼는 거지.
네.
빼야 되는데 앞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가 있지?
네.
그럼 얘가 뭘로 변해? 플러스로 변하지. 그럼 결국 뭐가 나와?
아,
a 제곱이 나와야 되지?
네.
Y는, 자, 얘 이로 나눈 거 x 마이너스 a의 제곱이고요.
A제곱 없어져요.
그리고 어, 플러스 a제곱 나오니까 요 마이너스 a제곱에서 없어지겠죠. 자, 꼭지점은 뭡니까? a, 이에이 마이너스 사지? 자, 얘를 어디다 집어넣어?
네.
요 직선 위에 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x 얼마야? a지. y 얼마야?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사 에이 마이너스 몇 a? 육 에이 플러스 십이 플러스 이가 영이죠.
네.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는 얼마니까? 마이너스 십사니까 a는 뭐 나와? 칠이 나와요. 맞아요? 이게 몇 번이었지?
네. 사십팔이요.
음, 뭘 구하래? 최대값을 구하래. 최대값은 여기 구해놨지? 이거지?
네.
어, 여기다 대입해. 그럼 얼마? 어, 십 나오죠? 십. 자, 다음 문제 보면요. 이 이차함수가 x는 마이너스 일 때 최소값 마사를 갖는다. 자, 한정된 x의 범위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면 완전제곱식으로만 고치면 됩니다. 자, 이차항의 계수가 a니까 y는 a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로 고칠 수 있죠. 그죠? 자, 얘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최소값을 가지니까요. 이건 아래로 굴러가야 되지. a가 영보다 큰 걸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뭘 찍어줘? 꼭지점 찍어주고요.
자, 이차 함수 한번 그려볼게요. 아래로 볼록인 거. 자, 이렇게 그려봅니다. 자, 그려봤는데 얘가 제사사분면을 지나면 돼, 안 돼? 안 돼. 그럼 이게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올라가야 되지, 그지? 음, 다른 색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돼. 자, 이 원점을 지날 때 사사분면을 지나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얘가 더 올라가도 사사분면을 지나지 않지. 그럼 기준이 뭐야? y절편이 어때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y절편은 어떻게 구해? x에 영 집어넣어서 구해. 그럼 x에 영을 넣으면요, y는 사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여기다 집어넣으세요. 자, 그러면 사 에이는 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a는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이게 정답. 자, 문제 봅시다. 문제 보면요. 자, A, B. 자, 미지수가 두 개예요. 어, 두 개인데 지금 조건이 두 개 나와 있어. 그럼 식이 두 개고 미지수가 두 개니까 딱 답이 나오겠죠. 자, 가봅시다. 가를 일 번이라고 해봐. 일 번이라고 에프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비지? 자, 사 집어넣으면 십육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b 맞아? b가 어떻게 돼? 지워지고 a 값이 바로 나오네. 자, 넘기면 육 에이죠? 네, 이거 반대로 넘기면 마이너스 얼마? 십이니? A 얼마? 마이 나와. 자, 그 다음에 a 마이를 집어넣읍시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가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b가 되죠? 자, 얘의 최대값이 이십이니까 뭐해 이거? 완전 제곱수 고쳐. 반으로 나눠서 제곱하고 요거 제곱한 거 빼랬지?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 b죠? 자, 그러면 얘가 최대값이니? 아니야. 한정된 범위가 나왔어. 그럼 뭘 그려야 돼? 그래프 그려서 파악을 해야 돼요. 물론 다른 방법도 있지만 일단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해봅시다. 자, 범위가 마이너스 삼부터 어디까지? 삼까지고. 자, 축의 방정식이 뭐예요? 일이죠. x는 일. 그러면 여길 중심으로, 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b가 뭔진 몰라. 그지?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b가 뭔지 모르니까 그냥 여기다 마이너스 일 플러스 b라고 해보자. 그럼 얘가 뭐라고? 꼭지점이라고 했죠? 얘를 중심으로 아래로 볼록이지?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그럼 마이너스 삼과 어디 사이? 삼 사이죠? 최대값 어디서 가져요? 여기서 제일 높은 거? 마삼일 때 함수값이겠죠? 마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음, 여기다 집어넣자. F 마삼 집어넣으면 구 플러스 육이지? 맞아? B 플러스 얼마? 십오지? 최대값이 얼마래? 이십이니까 B는 얼마? 오가 나오지. 그럼 A 더하기 B는 얼마? 음, 삼이 나오죠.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니까 삼이 나옵니다. 자, 활용 문제입니다. 활용 문제는 말이 많은 간단한 문제라고 그랬지, 그지? 자, 한 송이 가격이 이천 원일 때는 얼마나 팔린대? 삼백 송이나 팔린대. 근데 어떻게 하면요, 얘를 이천 원에서 한 송이의 가격을 어떻게 올린대요?
X
십 엑스 원 정도 올리면, 발음을 좀 약하게 하세요. 올리면 얘는 몇 송이 팔려? X송이 줄어든지? 그럼 삼백에서 X를 뺀 송이가 되겠죠.
삼백 빼기
자, 여기는 원이지. 어. 왜? 송이가 전 여친이었어? 어.
네, 무슨 소리세요?
음. 자, 그러면요, 이 꽃가게의 하루 판매 금액이 최대일 때, 자, 하루 판매 금액을 Y라고 놓읍시다. 자, 하루 판매 금액은 한 송이의 가격 곱하기 뭐야? 전체 팔린 개수, 전체 팔린 송이죠, 그죠? 왜 송이 얘기할 때마다 뭐가 생각나나? 자, 그러면 이천 플러스 십 엑스, 그 다음에 곱하기 삼백 마이너스 X가 하루 판매 금액 맞아요?
네.
어, 자, 그럼 이게 최대가 되려면 니네가 한번 계산해 보세요.
쌤이 해주실 거라 믿어.
보지 마세요.
똑같이 했는데. 아니, 똑같이 했는데?
근데 안 나와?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분이구나.
천백십이. 육만이에요?
육십만.
육십만이지. 동생한테 한번 물어봐봐. <laughs> 어, 이게 나이가 많을수록 공을 못 세, 그지? 응. 자, 그럼 완전 제식 고쳐야 되지. 그럼 뭘로 묶어? 안녕. 이로 나누면 오십이죠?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 제곱해서 빼는 거죠? 제곱하면 얼마예요? 이천오백입니다. 얘를 빼는데 얘랑 곱하면 뭐 어떻게 돼? 플러스 어?
이만.
이만 오천이 되죠. 자, 여기다가 여기 있는 거 뭘 더해? 육십, 하나, 둘, 셋, 넷. 육십만을 더하면 이거 얼마가 돼요?
칠오.
응?
육십만 오천.
응. 요게 되지? 근데 뭘 구하래? 한 송이의 가격을 구하래.
많이
맞지? 하루 판매 금액이 최대일 때 이건 구할 필요 없었네, 그지?
네.
어, 한 송이는 야, 꼭 몇 송이냐?
이천구백.
오십 송이지, 그지? 오십 송이가 줄어드는 거야, 늘어난 거야? 줄어든 거지, 문제 보면요. 그러면 우리 가격이 이천 원 플러스 얼마가 돼야 돼요? 십 곱하기 오십 송이가 돼야죠. 그럼 얼마예요?
오백.
이천오백 원이 정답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나? 계산 실수야?